착색돼가지고 난리 나잖아요. 요거 하나면 해결이 됩니다. 디테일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제품력이 좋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전문가분들이 또 만드셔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마스카라도 좀 유명해지면 좋겠다. 꽃집 들어갔을 때 나는 생화 은은하게 화한 느낌만 주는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솔아입니다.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 밝았습니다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오늘은 이거 왜 올리브영에 없지? 문득문득 의문이 드는 아이템들이어가지고 오늘은 그걸로 꾹꾹 담아서 왔으니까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로는 저는 솔직히 단종된 줄 알았어요. 계속 안 나와서. 바로 바닐라코의 틴트 리무버입니다. 이거 제가 세일할 때 하나 더 쟁여놨던 제품이거든요. 우리 코덕분들은 올리브영에만 가도 발색 여러 개 하면 여기 막 착색돼가지고 난리 나잖아요. 그리고 저 같은 직업을 가진 분들은 또 입술에 발색하는 일도 굉장히 잦아요. 요거 하나면 해결이 됩니다. 이게 바닐라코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아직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뭐 십 퍼센트 할인 이렇게 할 때가 아니라 진짜 대폭 할인할 때가 간혹 있어요, 바닐라코에서. 그럴 때 두세 개 정도 쟁여놓으시고 진짜 가감없이 팍팍 쓰시면서 착색된 거 지워주시면 말끔하게 지워집니다. 지우실 때는 이걸 짜서 착색된 부위에 바른 다음에 그거를 바로 닦아내지 마시고 조금 한 몇 초 기다려 주셨다가 지워주시면 말끔하게 지워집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팁은 지울 때 마른 티슈 같은 걸로 지워주셔도 지워는 지거든요. 근데 뭐 물티슈나 이런 게 있다면 조금 물을 적신 걸로 한번 힘줘서 깔끔하게 지워내면은 아주 괜찮게 지워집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바로 스펀지인데요. 해피림의 메이크업 스펀지 불렛 네 개입짜리. 사실 제가 평상시에 잘 쓰는 이런 바닐라코 퍼프 있죠? 빠르게 이렇게 처리할 때 바르기가 너무 좋은 제품이고, 근데 그런 거를 쓰다 보면은 특히나 이렇게 코 옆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좀 아쉽게 마무리가 될 때가 종종 있어요. 그럴 때는 디테일한 스펀지를 써주시는 게 좋은데, 저는 꼼니가 굉장히 잘 쓰는 그 더분 스펀지 있죠? 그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 라인들 하이드로 스펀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, 이 해피림 스펀지가 좋았던 이유는 이 끝부분 있죠? 그 총알 모양 이 부분 디테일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요렇게 딱 꽂아가지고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고, 물론 부채꼴 모양도 사실 요게 가능은 하거든요. 모서리로 이렇게 바르는 게. 근데 이 친구가 그냥 딱딱 이렇게 된 거보다 여기가 살짝 곡선이잖아요. 그래서 얼굴의 굴곡에 너무 잘 맞게 만들어졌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요거는 조금 아껴 쓰는 중이긴 하거든요. 이게 조금 가격대가 있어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만 오천 원이었던 것 같거든요. 이 스펀지는 내가 평상시에 데일리로 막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많이 바르지 않아 뭐 이런 분들한테까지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닌데, 내가 그래도 한 달에 뭐 몇 번 정도는 데이트를 간다거나 미팅이 좀 중간중간 있다거나 좀 중요한 메이크업을 해야 될 때가 그래도 한 달에 몇 번은 있어 하시는 분들은 조금 완성도 높게 해줄 수 있는 스펀지는 가지고 계시는 게 좀 좋아요. 이것도 약간 뒷북일 수 있지만 해삼 올리브영에 없는 게 또 신기해가지고 가지고 와본 제품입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것도 조금 당황했던 제품인데요. 바로 벤튼의 구아바 패드입니다. 이거는 사실 제가 작년에도 너무나도 많이 말씀드렸던 제품이라서 길게 설명할 필요는 없는데, 벤튼도 앞선 브랜드들처럼 올리브영에 입점은 되어 있거든요.
근데 이 제품 자체가 없습니다. 봤는데 벤튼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올리브영에 입점된 제품들보다 공식 홈페이지, 공식 몰에 조금 더 대다수의 제품들이 포진되어 있긴 하더라고요. 근데 또 벤튼이 제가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써봤는데 평타에서 평타 이상 칩니다. 이 브랜드 자체가. 굉장히 제품력이 좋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벤튼 공식 홈페이지를 항상 좀 참고를 해서 제품을 업데이트 되거나 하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구아바 패드는 뭐 너무 많이 설명드렸지만 아주 간략하게 좋은 점을 좀 요약을 해드리자면, 첫 번째로는 제가 써본 이런 패드팩용 팩 중에 가장 이 패드가 좀 큰 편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, 잘 찢어집니다. 저는 이 사이드 부분 있죠. 그런 부분까지도 잘 붙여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잘 찢어지고 혹은 잘 늘어나고 이런 디테일이 좀 중요하거든요, 패드팩에서는. 그리고 세 번째, 이게 원단 안에 머금고 있는 에센스의 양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붙여놓고 머리 말릴 때도 너무 좋고 화장하기 전에 양볼에 얹었다가 뗐을 때 쿨링감, 뭐 피부 진정 이런 거에도 너무 다 좋고요. 구매를 하실 때는 뭔가 마켓이 있거나 좀 세일을 좀 크게 할 때, 뭐 요럴 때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혹시 아직도 안 써보셨다면. 그 다음으로는 아 이것도 사실 좀 뽐니의 영향이 있어서 매드피치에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, 제가 요 뉴트럴 플러쉬 요 블러셔 같은 경우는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진짜 좋아서 영상에서 노출을 또 했었었는데 그걸 보시고 매드피치에서 아예 전 제품을 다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제가 이 제품 저 제품 좀 써봤거든요. 여기도 전문가분들이 또 만드셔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제품들이 다 좋더라고요. 그 무드믹스 크림 블러셔 요거를 다시 한번 추천을 해드리는데 컬러를 하나 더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아예 웜 톤 계열로 화장을 했을 때 이거 같이 발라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공삼 번 피치 플러쉬거든요. 좀 웜 톤 계열, tangerine 계열 막 약간 이런 거 잘 받으시는 분들은 뉴트럴 플러쉬는 베이스로 깔고 요 피치 플러쉬를 같이 조합해서 발라주시는 거 진짜 추천드려요. 생기가 확 돌더라고요. 요 블러셔는 보여드렸던 적이 있기 때문에 다른 거를 조금 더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매드피치의 마스카라입니다. 제가 마스카라를 작년을 쭉 돌이켜봤었을 때 가장 잘 쓴 마스카라 손에 꼽아보라고 하면 홀리카홀리카랑 핫킷을 정말 잘 썼어요. 홀리카홀리카는 저는 이렇게 속눈썹을 찝잖아요. 그럴 때 어느 정도의 액이 좀 있는 게 좋거든요. 뭉칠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. 그래서 그렇게 하기에는 홀리카홀리카가 대체적으로 액이 좀 많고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. 근데 나는 찝지 않고 그냥 마스카라만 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뭉친다고 느낄 수 있죠. 핫킷이 그걸 좀 보완해서 나온 제품이긴 해요. 마스카라도 이걸 딱 열었을 때 개봉한 첫날과 한 한 달 정도 몇 주 지나고 나서 썼을 때 이 안에서 액이 살짝 굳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면서 더 잘 발리는 경우들도 있고 오히려 떡지는 경우들도 있고 되게 천차만별이에요. 근데 핫킷은 처음에 발랐을 때도 마음에 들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살짝 안에서 액이 굳어도 그 굳는 대로 또 잘 뭉쳐지고 잘 발리더라고요. 그래서 핫킷은 그래서 좋았었는데 이 제품은 그거보다 액이 조금 더 묽기도 한데 어떤 분들한테 좋을 것 같냐면 저처럼 이렇게 뭉치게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지만 그냥 나 빨리 마스카라 바르고 데일리로 하고 가야 돼, 나는 하나하나 이렇게 아이돌 속눈썹 안 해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진짜 깔끔하게 잘 발리고요. 마스카라 할 때 속눈썹 끝부분에 살짝 뭉치는 애들이 좀 있을 때가 있어요. 근데 얘는 그런 것도 별로 없는 편이고 아 뭔가 존재감을 잘 살려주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이 블러셔뿐만이 아니라 마스카라도 좀 유명해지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. 마지막인데요. 요거는 아예 브랜드 자체가 올리브영에 입점이 안 되어 있더라고요. 터리스한테 추천을 받아서 써봤는데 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로제브의 립 플럼퍼 글레이즈 틴트인데요. 그중에서 사실 one pick 색상은요, 레디언트라는 컬러입니다. 로즈 메이크업, 좀 미지근한 메이크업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딱 그냥 색깔만 봐도 보이시죠? 이 제품은 팍 이렇게 싹 쏘는 그런 plumper 아니고 정말 은은하게 화한 느낌만 주는 그런 plumper인 게 일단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립 글로스 plumper 중에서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투명 글로스, 투명 plumper의 비율이 있고 거기에 물감을 섞어서 색 농도를 조절한다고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비율을 그렇게 드리는데 예를 들면 헤라 에 제가 이번에 란제리 컬러를 구매를 한 그 틴트 있잖아요. 이 물감 섞인 비율이 꽤나 높아요, 헤라 쪽은. 그래서 뭔가 투명하게 발리는 느낌이 없지는 않지만 색감의 그 약간 물감 섞인 농도가 좀 더 느껴진달까? 근데 이 로제브 같은 경우는 그 글로스 plumper의 비율과 물감 섞였을 때 그 채도 비율이 딱 적정하더라고요. 아 그리고 이게 향이 좀 있어요. 완전 그 꽃집 들어갔을 때 나는 생화향 같은 게 좀 나거든요. 아 요게 약간 불호이실 분들도 있을 순 있겠다. 립 향에 민감하신 분들은. 그나마 다행인 건 이걸 발랐을 때는 향이 나는데 입에서 계속 그 향이 맴돈다거나 자꾸 그 향을 먹게 된다는 느낌이 드는 애들이 있는데 얘는 그렇진 않아요. 요거 단독으로도 전 잘 쓰고 있어요. 요거는 이 번 어도어 컬러거든요. 웜 톤 분들은 Dazzling, 삼 호 Dazzling 컬러를 발라주시면 또 굉장히 생기 있게 따뜻하게 바르시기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에 첫 영상으로 올리브영에 없는 아이템들 위주로 오늘은 좀 추천을 드려봤는데요. 여러분이 눈을 좀 새로운 데 많이 돌려보시고 새롭게 얻으실 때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게 저도 이것저것 정보 많이 볼 테니까 또 이런 추천템 눈여겨보셨다가 세일할 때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는 올해도 자주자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꼭 놀러와주세요. 그럼 안녕!